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입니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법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아, 우리가 대형마트에 가면 종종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 그 마트 안에요, 여기저기에 카트가 놓여져 있어요. 그런데 그 주인은 없습니다. 빈 카트가 아니에요. 그 안에 이러저러한 물건들이 들어있는데 곁에 사람이 없고 덩그러니 카트만 놓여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고 보면 그 카트 놓고 다른 물건을 찾으러 간 것이지요. 우리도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는요, 우리가 고른 물건들이 들어있는 카트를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저 다른 물건들을 찾으러 가기 위해서 놓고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혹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큰 식료품 마트에 가서 제 물건 넣어놓고 다른 거 찾으러 간 사이에 다른 분들이 제 카트 끌고 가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어요. 쫓아가서 아닙니다, 그거 제 겁니다 하고 되찾아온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지점을 딱 통과하잖아요. 그러면 누구 할 거 없이 눈빛과 태도가 딱 바뀝니다. 그 지점을 통과하고 나서는요, 절대로 카트 손잡이를 놓지 않습니다. 어떤 지점일까요? 정확합니다. 계산대에서 값을 다 치르고 난 이후부터는요, 그 누구도 카트를 아무렇게나 놔두지 않아요. 카트 손잡이를 꼭 붙잡고요, 카트 가까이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누가 카트 안에 있는 거 들고 갈까 봐 우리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바로 그 계산대가 있어요. 그 지점을 딱 지나고 난 부-, 이후부터는요, 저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 계산대가 무엇일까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계산대예요. 그 계산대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으로 저의, 여러분의 온 세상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난 이후부터 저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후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눈길을 우리에게서 떼지 않으세요. 우리를 아무렇게나 두지 않으십니다. 딱 붙들고 가까이에 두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그 소유로 만드셨는데 그것이 끝이 아니지요. 주님은 사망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토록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복된 소식입니다. 주님은 영원토록 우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멀리 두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한우리 교회라고 하는 구원의 카트 안에서 십자가라고 하는 계산대를 지나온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믿음으로 여러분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손 꼭 잡아주시면서 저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이제 보니 집사님도 권사님도 장로님도 계산대 지나온 분이시군요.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손 붙잡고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돈 낱말하시네요. 아, 인류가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한, 앞으로도 사실 영원토록 해결하지 못할 최후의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지성과 외모와 탁월한 육체적 힘을 갖고 있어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고액의 은행 잔고, 성공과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죽음의 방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남녀, 노소, 인종, 피부색을 가리지 않습니다. 존경받을 만한 사회적인 업적을 이루었고 도덕적으로 순결한 삶을 살았던 사람도 자신의 삶의 마지막으로 방문하는 죽음을요, 거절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로부터 숭배의 대상이 되고 있는 종교의 창시자들, 종교의 지도자들조차도 죽음 앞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수많은 세상 사람들은 그들의 무덤을 찾아가서 그들을 기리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예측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 때문에 낙심에 빠집니다. 건강하게 천수를 누리고 백수를 누리는 것 우리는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강건하게 천수를 누리시도록 늘 기도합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든지 죽음의 호출이 주어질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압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질병을 통해서, 어떤 경우에는 고장난 브레이크 라이닝, 어떤 경우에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토네이도, 태풍, 지진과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 때로는 테러리스트들이 설치한 폭탄, 그리고 발견하지 못한 작은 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가스로 인한 폭발사고, 화재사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다리 붕괴, 그 중에 무엇이 죽음의 사주를 받아서 덧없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올지 사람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수십억의 인구는 날마다 분초마다 죽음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요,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좀 극복하고자 자신의 삶을 다른 것으로 채웁니다. 오락을 추구하고 쾌락을 쫓아갑니다. 어떤 이들은요, 야망을 가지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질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 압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에 채우려고 하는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요. 그 누구도 원하지도 기다리지 않, 기다리지도 않는 그 불청객, 죽음이요, 아무 준비도 대책도 해답도 갖지 않은 가련한 영혼에게 찾아와서 옆구리를 툭 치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너의 인생의 끝은 어디인가? 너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너는 십 년 안에, 삼십 년 안에, 오십 년 안에, 백 년 안에 어디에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는가? 그야말로 아무 해답도 대답도 어떤 해결책도 갖지 못한 그러한 가련한 영혼들은 그 으스스한 질문을 받았을 때 그저 고개를 떨굴 뿐입니다. 이러한 죽음은요, 정말 무자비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죽음이 얼마나 강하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삼위일체 독생자 그분마저도 집어삼켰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의 끝이라면, 그것이 예수님의 마지막이라면 지금 수많은 사람들은 이 땅을 살다 간 또 한 명의 종교 지도자의 무덤을 찾아가서 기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예수님의 무덤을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은 다르시기 때문이에요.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사망을 제압하셨어요. 사망을 정복하셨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유일무이하게 인류의 최후의 원수 죽음을 완전히 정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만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속박을 풀고 소멸시킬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사실을 발견하고 난 이후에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낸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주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와 우리를 얽어매는 율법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그 계산대에서요, 한 푼도 남김없이 일 센트 일 페니도 남김없이 다 계산 끝내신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은 무덤에 장사되셨어요. 그러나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의 부활은 죽음에게 죽음을 선고하신 사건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부활은 죽음에게 죽음을 선고하신 사건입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힘주어서 외칩니다. 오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십자가에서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신 주님의 그 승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패배했고 죽음은 우리에 대한 지배권을 상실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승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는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의 생명은요, 영원토록 이어지는 거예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영생에 이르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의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부활의 영광을 덧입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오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영생에 대한 소망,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이 땅에서 좌로도 우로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올곧게 걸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대로 된 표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주의 일을 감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신학자이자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은 자신의 저서 Our Greatest Gift, 번역한다면 우리의 가장 큰 선물이라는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떤 엄마가 아이를 임신을 했어요. 그런데 이란성 쌍둥이를 임신을 했어요. 뱃속에 두 아기가 있는 거예요. 그 한, 한 명은 오빠고요. 한 명은 여동생입니다. 그 뱃속에 있는 두 아기가 서로 대화를 나눕니다. 이렇게 대화를 나눠요. 먼저 여동생이 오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빠, 난 말이지 태어난 후에도 삶이 있다고 믿어. 그 소리를 듣고 오빠가 격렬하게 반대합니다. 무슨 소리야? 절대 그렇지 않아. 여기가 전부라고. 여긴 어두워도 따뜻하지. 그리고 우리를 먹여주고 살려주는 이 탯줄, 이 탯줄만 딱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아무 염려 없다고. 그러니까 허튼 소리 하지 마.
여동생은 굽히지 않고 말합니다. 이 캄캄한 곳보다 더 좋은 곳이 꼭 있을 거야. 마음껏 움직일 수 있고 환한 빛이 비치는 곳이 반드시 있을 거야. 여동생은 오빠를 설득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에 다시 오빠에게 말했습니다. 오빠, 말해줄 게 있어. 오빠는 안 믿겠지만 말이야. 나는 엄마가 있다고 생각해. 쌍둥이 오빠는 무척 화를 냈습니다. 엄마라고? 큰 소리를 빽 질렀어요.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나는 엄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너도 그렇고. 대체 어떤 놈이 그런 생각을 자꾸 너한테 불어넣는 거야. 이것도 알고 보면 그렇게 나쁜 곳이 아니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다 있거든. 그러니까 제발 여기에 만족하도록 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쌍둥이 오빠와 같은 생각을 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고요. 영생을 부정합니다. 태속과 같은 좁은 세상이 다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이 육체의 눈으로 본 적이 없지만 현존하시는 하나님, 선명하게 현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라고 하는 계산대에서 값을 다 지불하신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을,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예수의 생명, 영생에 이르게 하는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그 영광스러운 날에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덧입게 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한우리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비하신 저 천성에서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뵈올 때까지 주님이 맡기신 주의 일을 더욱 힘써서 주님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계산을 완전히 끝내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에게 죽음을 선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돌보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부활과 영생의 믿음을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게 하옵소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쓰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